일단은 제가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공지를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심플 소대 여러분들, 어, 디스코드가도 있는데 심플 소대원 도미네이션하고 워피존 매치 이천십칠 년 팔월 오일, 팔월 오일 다음 주 토요일 여덟 시. 그래서 첫 판은 도미네이션으로 시작해서 그 이후에는 워피존이나 맵은 이제 투표로 플레이어, 플레이어분들이 저거 투표를 해주시면 돼요. 그래서 심플, 저번에는 심플 소대원분들하고 시청자분들하고 같이 섞여서 했는데 이번에는 도미네이션이니까 스물네 명으로 해서 십이 대 십이 해서 심플 소대원분들하고 한번 해보려고 해요. 그래서 지금 이 영상 하단에 댓글에 링크가 들어갈 건데 그 링크 디스코드에서 공지 요 채널에서 누르셔도 되는데 들어가면은 이렇게 나와요. 그래서 여기에 아이디 쓰시고, 어, 신청을 해주시면 돼요. 이게, 어, 이제 얼만큼 인원이 되나 파악 목적이니까 다음 주 토요일 팔월 오일 여덟 시에 들어오셔서 같이 게임하실 심플 소대원 분들은 여기에 아이디를 써주시면 됩니다. 보상은 하이라이트 분대 아이스 아메리카노 기프티콘을 드립니다. 그래서 한 분대 정원은 네 명씩, 그래서 총 각 팀에 세 분대씩 들어가서 총 열두 명 대 열두 명이 도미네이션이나 워피존으로 이제 하는 거예요. 지금 이 순간에 팩인드님이 쓰시고 계시네요. <laughs> 그래서 참여하실 심플 소대원분들 여기에 적어주시면 됩니다. 김재희님, 김영호님 안녕하세요.